자, 엘베 첫 번째 공격입니다. 이거 지금 5월 월별 파이널 세 번째 경기고요. 일렉부츠 라인 정리 발트라합니다. 역시 4월하고는 좀 다를 줄 알았는데 다를 게 없습니다. 근데 맥스 선수의 머리가 상당히 멋있네요. 김무스인가요? 김무스 아는 분 최소 30대. 아직도 김무스라고 하고 있네요. 근데 머리가 저거 김무스밖에 없잖아. 자, 여기서 퀸 잡고 투석기 잡고 방출기 잡고 위로 올라갑니다. 복귀 써주고요. 자, 12시에 퀸 들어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얼굴 몸빵에 트리라이더 들어갑니다. 본대병력 다 들어가고 멀티개조 타워 쪽에 해골 마법 어그로 너무 좋고요. 유닛 발사기까지 같이 갑니다. 과성장을 홀 미리 가리고 타이밍 보는 거죠. 타이밍. 과성장을 미리 쓴 건. 자, 얼굴 몸빵 리코시 쪽에 써주고요. 아까도 저렇게 나왔거든요. 얼굴을 가져가서 리코시 어그로 끌거나 멀티개조 타워 어그로 끄는 느낌의 공격. 야, 이거 트리라이더 딱 홀 쪽에 딱 진행할 때 과성장 딱 풀리는 거 봐봐. 그리고 또 다른 과성장을 아래쪽에 깔아주면서 각 잡아줍니다. 야, 얼마나 연습을 하면은 과성장 끝나는 타이밍도 맞출까요? 1초, 2초, 3초 이렇게 세알리는 건 아닐 텐데, 감이겠죠. 감. 감이 제일 무서운 건데. 자, 자이언트 소환하고 퀸 마법 반사경 극딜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센터에. 방어 타워들도 극딜이지만 공격력도 지금 유닛들도 극딜입니다. 맥스 선수 집중력이 대단하고요. 슈퍼 바바리안 넣어서 바깥쪽에 나와있는 마법사 타워 끊어주고, 자, 다 왔습니다. 끝났네요. 근데 원래 안경을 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경을 벗고 해도 잘하네요. 실력 어디 가지 않습니다. 자, 엘베가 첫 번째 공격 완파로 일단은 공격을 마무리 짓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있나 없나 한번 봤는데 아쉽게 무적형이 또 하셨는데 이번에는 트라이브 게이밍한테 중간에 졌어. 트라이브 게이밍 이겼으면 올라왔을 텐데 트라이브 게이밍한테 져가지고 아쉽게 5월달에는 안 보이더라고요. 자, 이제 바티크 첫 번째 공격입니다. 일렉부츠 라인 정리 들어가고요. 발트라 들어갑니다. 자, 투명으로 가리고 왼쪽으로 보내줍니다. 안쪽에 투석기 잡겠다는 거죠.
자, 리코셰를 잡아내고 투명 한 개 더 있으니까 가려주고, 스피릿폭스 투명이 한 번 더 있거든요. 그러면은 투석까지는 무난하게 정리될 것 같습니다. 스피릿폭스 살리려고 투명 그냥 깐 것 같네. 자, 복귀 써줍니다. 자, 라인 정리됐고요. 이제 통발이 아니고 이제 유닛 발사기니까 바로 들어갈 겁니다. 바로 들어가네요. 근데 이 장애물 물론 가운데 넣는 건 잘 없긴 한데 장애물이 좀 없애지 이거 좀. 안 없애네 끝까지. 자, 유닛 발사기 나무통 던져주면서 과성장으로 홀 가리고 이제 바깥쪽으로 돕니다. 아, 엘베가 글로벌 게임팀으로 유명합니까? 아, 진짜요? 한국에도 좀 팀이 있으면 좋겠는데 왜 한국은 안 하는 거야? 한국에도 잘하는 선수 많은데. 분명히 이게 뭐 다른 게임 제가 정확한 저기 연봉 월급은 잘 모르겠지만 크로클은 그렇게 높지 않아서 돈 준다고 하면은 진짜 기를 쓰고 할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그런 팀이 그런 기업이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뭐 제가 한 번씩 언급을 하는 거긴 한데 뭐 한국 팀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한 월 한 300 주시면은 제가 팀을 한번 <laughs> 어차피 제가 한 5명, 6명 뽑아가지고 300만원을 제가 가져가는 게 아니고 그쪽으로 주면 되니까 한국 팀이 보고 싶으시면 저한테 한 월 300씩만 주시면은 1년이면 3600입니다. 그러면 충분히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뭐 운영할 필요도 없습니다. 돈 준다고 하면 알아서 경기 잡고 알아서 할 거예요. 알아서 월챔 할 겁니다. 무한 경쟁시켜서 월챔 알아서 나갈 겁니다. 응? 네, 만들 수 있어요. 이 모금을 해야 되나 이거. <laughs> 아, 나 진짜. 자, 일단은 여기까지 지금 왔는데, 아, 리코셰가 벽에 막혀 있어가지고 이 정리 될란가 모르겠네. 일단 자이언트가 벽을 빠르게 깨줄 거긴 한데 시간이 없습니다. 저장고도 2개나 있어가지고 일단 바티크 첫 번째 공격은 이별 98% 마무리가 되겠네요. 아니, 팀 이름은 제 이름으로 하면 안 되죠. 바로 코리아를 박아버려야지. 그렇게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은 뭐 만약에 여기 뭐 사실 300이 큰 돈이거든요. 뭐 혹시 홍보할 생각, 만약에 뭐 내가 뭐 사장님인데, 응? 글로벌 쪽에 홍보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팀명을 그걸로 가면 됩니다. 자, 이제 엘베 두 번째 공격입니다. 일렉부츠 라인 정리 발트라. 3시 쪽에 로챔 들어갑니다. 자, 투명으로 가리고요. 위로 가네요. 위로. 뭐 방향을 잡아주진 않는데 독마법 타워 쪽으로 잡아줄 것 같긴 한데, 그치? 안쪽으로 들어가서 파먹어야 되거든요. 바깥쪽만 긁으면은 뭐 일반 모드는 상관없겠지만 크게 하드 모드는 이렇게 가운데 쪽을 긁어 먹어야 됩니다. 임팩까지 잡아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일단은 복귀를 써주고요. 안 그러면 로챔 죽으니까. 자, 12시에 이제 퀸 들어가면서 발트라 들어갑니다. 이 파토도 하드 모드 17홀 나오고 17홀 때부터는 또 잘해. 그 막 16홀 때 막 타임 어택, 응? 시간 단축하려고 막 공격하다가 막 1별을 꽤 많이 하긴 했는데 파토가 하드 모드 나오고 17홀 때는 잘해. 자, 바바킹 사이드 쪽에 넣어주고요. 자, 유닛 발사기 나무통 던져주면서 갑니다. 파토가 여기 이게 이 엘베가 팀명이 계속 이 브라질 팀이 특히 계속 팀명이 바뀌더라고요. 그 후원하는 데가 계속 매번 달라져가지고 인츠였다가 예전에 완전 진짜 예전에 인츠였다가 인츠에서 또 어디로 바뀌었더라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뭐 여러가지 있습니다. 계속 바뀝니다 얘네. 스폰이 계속 바뀝니다. 자, 지금 또 진행이 꽤 괜찮네요. 근데 워든이 죽었어. 워든 뒤에서 한 번씩 찔러주는 꼬챙이질이 상당히 아픈데 워든이 상당히 좀 빨리 죽었네요. 자, 월브 넣었는데 바깥쪽 벽 박아버렸고, 모놀리스 정리하고 가야 되는데 안쪽에 유닛들이 있긴 합니다만은 벽을 잘 깔만한 유닛은 없습니다. 이런 모놀리스한테 다 터지거든요. 지금 퀸 스킬 있어서 조금 더 퍼센트는 올라갈 것 같긴 한데, 보거스가 잡아주나? 자, spiky ball 던져주고요. 오, 보거스가 모놀리스 잡아줍니다. 오, 좋아, 좋아. 자, 퀸이 또 자이언트 몸빵에 의해서 지금 퀸 잡고 석궁 잡고 하는데, 아, 저 안쪽에 석궁, 아, 야, 석궁이란다. 저장고가 있어가지고 시간이 또 안 되겠네. 자, 시간은 안 되지만, 완파는 안 되지만, 퍼센트는 높습니다. 퍼센트만 높아도 되는 지금 상황이죠. 어차피 완파 개수 앞서고 있어서 저장고 하나 더 잡고 97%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몇 개 없어서 이게 또 심심하거든요. 그래서 심심하신 분들이 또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봤던 거 또 보고, 뭐 드라마나 영화도 봤던 거 또 보잖아요. 잘 기억도 안 나, 근데 사실. 그리고 자, 바티크 이제 두 번째 공격. 오, 뭐야. 슈퍼 예티. 오, 하드 모드에서 제가 4월달하고 지금 5월달하고 다른 게 하나도 없다. 계속 일렉트로 부츠 라인 정리에 발트라, 드래곤, 뭐 fireball 가끔 나오고 다를 게 없다라고 했는데, 자, 드디어 좀 다를 게 나왔습니다. 4월, 5월 사이에 달라진 거라고는 슈퍼 예티가 나온 거 말고는 없거든요. 근데 슈퍼 예티가 하드 모드에 등장을 합니다. 자, 과연 일단 워일로 홀을 잡아냈고 앵그리 젤리 붙여가지고 뭐 이게 뭐 발트라랑 다를 건 없는데 일단 일렉트로 타이탄 한 마리하고 슈퍼 예티 뭐 다를 거는 벽을 못 뚫는 게 좀 다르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지금 월부를 3개나 챙겼고 점프도 하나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라인 정리는 일단은 이쁘게 되고 있어요. 일단 1분 정도 들여가지고 저장고 잡고 이제 가면 될 것 같은데, 자, 얼굴 몸빵 대주고요. 바바킹 워든 땡겨서 얼굴 바로 튕겨져 나가버렸네. 그리고 이제 사이드 쪽에 시운 넣어서 월부로 벽 뚫어서 갑니다. 오, 슈퍼 예티. 자, 안으로 잘 들어가고 점프로, 야, 저 가운데 이 또 배치 파악을 좀 했네. 점프로 가운데 방을 넘어가면 그 다음에는 바바킹 지진스볼로 열면 된단 말이죠. 자, 무적 여기서 잘 써줬고요. 해골 마법을 사이드 쪽에 두 개나 써주면서 어그로 끌고 로첸과 페카 법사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 좋은데? 자, 바바킹 지진스볼 써버리고 가운데 다 날라갔죠. 근데 슈퍼 예티도 다 날라갔습니다. <laughs> 힐러가 제대로 안 붙었네. 근데 슈퍼 예티는 사실 죽어야 되는 유닛입니다. 골렘도 마찬가지고 예티도 마찬가지고 어느 정도 계속 살아있으면 뭐 좋긴 하겠지만 죽어서 탱탱볼로 잡는 게 목적이잖아. 자, 투명으로 가리고 힐러가 로챔한테 붙어있는 거 좀 좋네. 아이스 한 개 남아있습니다. 자이언트 위에 벽을 쳐줬기 때문에 퀸 빠져나가는 거 너무 좋고요. 근데 그렇게까지 돌아갈 필요가 있겠어, 퀸아? 자, 그래도 다시 왼쪽으로 안 가네. 벽치네. 자, 그래도 사이드 쪽에 지금 발키리라던가 페카가 있어서 나와있는 건물들은 잘 정리가 될 것 같고요. 퀸도 이제 벽을 치다가 결국 저 정지소가 정리되면은 오라 데미지에 퀸이 왼쪽으로 가줄 겁니다. 그리고 로챔 스킬도 있어서 호그라이더 소환해주고 역시나 퀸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야, 슈퍼 예티로 완파했네. <laughs> 오, 저는 딱 보자마자 아, 완파는 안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역시 뭐 연습을 해봤겠죠. 슈퍼 예티로 공격을 해봤을 거고 되니까 들고 왔을 텐데. 오, 슈퍼 예티로 완파 들고 옵니다. 좀 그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어그로를 끌지만 외국 어그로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어그로 <laughs> 외국 어그로는 더 기가 막히거든요. 그럼 뭐 한국에는 정서가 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수위 조절을 해야 되겠지만, 자, 이제 엘베의 세 번째 공격입니다. 아, 일렉부츠발트라 세시 쪽 정리.
자, 투명으로 가려주고요. 자, 이모티콘 뜨니까 이모티콘 누르시고요. 포인트 올라갑니다. 방금 무슨 억양이냐. 자, 투명으로 가리고 거북선 독마법 타워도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투명이 많거든요. 정리해줄 것 같다. 투석기까지 정리? 투명으로 오라 데미지로 정리하게끔. 이게 독마법 타워가 빨리 정리돼버리면 공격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가린 거고요. 이제 복귀시켜줍니다. 됐네. 그리고 이제 발트라 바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제 퍼센트 차이가 0.2%밖에 안 납니다. 1%밖에 안 나는 상황. 완파 개수도 똑같아요. 이 첫 번째 경기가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 바티크는 4월에는 잘 올라가다가 2일차 때인가? 바로 져가지고 밑으로 내려가서 탈락을 했는데 1일차 때는 잘했거든요. 자, 과연 이번 5월달은 또 어떨지, 엘베한테 이기면서 바로 올라갈지 아니면 엘베가 올라갈지. 일단 용광로 쪽에 독마법 깔아주고 과성장 끝나고 홀 긁으면서 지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과성장 타이밍도 뭐 나쁘진 않은데 얼굴 어그로 끌렸어. 저 타이밍은 좋지 않네. 그 사이드 쪽에 바바킹 넣어서 스네이크, 팔찌 장착해서 갑니다. 자, 힐책 무적은 아니고 분노 무적이구나. 자, 무적 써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고요. 과성장 미리 이제 모놀리스 라인 가려졌죠? 저 이제 리코셰랑 박격포, 저기 멀티 인페르노 타워가 가려져 있는 게 무슨 소용이냐 하실 수도 있는데, 뭐 모놀리스 가려가지고 나중에 모놀리스 근처에 왔을 때 모놀리스를 바로 정리하고 가려는 느낌으로 써준 거예요. 뭐 뒤에 저기 뭐 저것 때문에 쓴 건 아니고요. 자, 딱 모놀리스 딱 과성장 끝났죠. 자, 자이언트 자이언트 소환하고 여기서 이제 벽을 치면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벽을 또 빨리 까줍니다. 퀸 또 들어갈 수 있지. 좋아. 그리고 바바킹 스파이키볼이 있을 거란 말이죠. 슈퍼 바바리아는 나중에 3시 쪽, 4시 쪽에 좀 넣어주면 될 것 같고, 스파이키볼은 조금 아꼈다가 건물 최대 최소치, 최소로 남았을 때 이제 스파이키볼 다 들어갈 그런 건물이 남았을 때 써주면 됩니다. 자, 슈바도 넣어주고 이제 금광 정리하고 써야 될 것 같은데, 자, 써줍니다. 스파이키볼 날아가면서 임페 저장고. 야, 딱 맞게 정리되면서 엘베가 다시 완파 개수 한 개 차이로 앞서 나갑니다. 오, 스파이키볼 멋있었다. 마지막에 월급을 지급받는 계약이 있고 아닌 게 있어서 요즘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좀 오래돼가지고. 자, 이제 바티크 세 번째 공격입니다. 일렉부츠 라인 정리 발트라.
한시 쪽에 들어갑니다. 임페 긁고 오른쪽에 맛있는 구간이거든 지금. 독마법 타워, 모놀리스, 월트개조 타워, 단일 방타, 최고의 방타들이 모여있는데 저 라인 정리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모놀리스만 정리하고 복귀를 시켜줍니다. 투명 하나 더 썼으면은 독마법 타워도 잡았을 텐데 일단은 트라이아드 선수의 선택은 모놀리스까지였고요. 해골마법으로의 통발 들어가면서 또 각 잡아줍니다. 그리고 왼쪽에 발트라 이제 들어가네요. 통발 좀 빨리 터지겠네. 리코시한테 공격당해가지고 해골 마법이 거북선한테 공격당하면서 녹는 바람에 벽이 안 뚫렸어요. 약간 변수죠? 저 예티가 거북선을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았어 지금. 벽이 막혀가지고 벽 치고 있죠? 자, 사이드 쪽에 바바킹 역시나 스네이크 팔찌인가요? 맞네요. 뱀이 소환이 되고 있고. 근데 예티 마이트 나오면은 탱탱볼 나오면은 정리해줄 것 같아. 아! 야, 슈퍼 벌룬이 탱탱볼 다 잡아버렸다. 잠깐만, 이거 잘하면 이거 홀 안 잡고 지나가면서 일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자, 트라가 벽을 아래쪽으로 갈라나요? 홀 쪽으로 갈라나요? 아래쪽으로 가면서 홀방이 안 열렸습니다. 어? 자, 근데 로챔, 로켓창이 있네요. 다행히 홀을 잡아줬고요. 자, 힐러가 있긴 한데 지금 본대 병력 다 녹았습니다. 망했는데 이거. 자, 퀸 스킬 쓰고요. 워든 죽어버렸고. 자, 투명 남은 거 써주면서 가는데 지금 벽이 다 막혀 있어서 자이언트가 있다지만 2중 3중으로 지금 벽이 막혀 있는 상황이라서 라추키는 크게 할 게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로챔이 넘어가면서 방타 정리하고 있습니다. 바바킹 스볼 쓰면은 뭐 퍼센트는 좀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완파는 안 나오겠지 설마? 자, 자이언트한테 벽 쳐주면서 가고, 멀티개조 타워 역시 아프다. 로챔 녹아붙고 슈퍼 바바리안 넣어주긴 하는데 자이언트도 이제 여기서 넣고요. 스파이키 볼을 던져도 이거를 다 뽀개기는 힘듭니다. 퀸도 죽었기 때문에. 아, 시간이 안 되네. 병력도 좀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엘베가 앞서 나갑니다. 엘베가 퍼센트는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93% 이별. 야, 이제 엘베 네 번째 공격입니다.
드래곤 일렉트로부츠 라인 정리. 8시에 로챔 넣어줍니다. 슈퍼벌룬으로 장인의 집 끊어주고, 오, 앵그리젤리 퀸 9시에 들어갔고, 자이언트 자이언트 바로 소환. 투명 마법병하고 자이언트 자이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시 쪽에도 예티가 들어갔거든요. 화염투척기를 투입해준 것 같아요. 옵저버가 지금 파악을 못한 건지 아니면 이거를 집중적으로 보여주고 싶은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퀸이 지금 9시 라인 정리하면서 로챔은 홀 정리하고 이제 안쪽으로 파고들 수 있습니다. 모놀리스 라인으로. 모놀리스까지 충분히 정리 가능하고 투명이 엄청 많아요. 위에 있는 임페까지 이렇게 이제 안쪽까지 파먹어야 라인 정리되는 거죠. 역시나 화투 보여줍니다. 이제 화투독의 해골 녹아내렸고 너무 좋다. 화투각 좋은데? 자, 로챔이 또 위로 올라가면서, 오, 아직 투명 많아. 방출기 정리, 거북선 정리, 용광로는 독마법, 클랜성 병력 끄집어냈고 헤드헌터 얼굴은 발키리가 들어갔고 예티가 또 정리해줄 것 같습니다. 야, 위에 있는 마법타워까지 정리한 로챔이고요. 투석기까지 때립니다. 투석기까지는 정리 안 되겠지 근데. 자, 정리 안 됐고, 하지만 지금 엄청나게 각을 잘 잡아줬고요. 이제 드래곤하고 워든 미니언 프린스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일책무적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아픈 거 아니야? 자, 일책무적 들어갔고요. 자, 슈퍼벌룬 넣어서 대공포 끈으로 들어갑니다. 야, 대공포도 끊었고, 한시 쪽에는 예티를 넣어서 예티 마이트로 대공포를 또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드래곤에게 방해 요소가 될 만한 방어 타워들은 사전에 다 정리를 했고요. 이제 드래곤들이 다크구슬을 잘 써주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분노 하나 더 있었네. 자, 미프 순식간에 잡아주고, 근데 기가 폭탄한테 맞겠지? 으악! 자, 투석기, 멀티아츠 타워, 내전탑 2개, 뒤에 아처킹까지. 저거를 뚫긴 좀 빡세 보이긴 한데, 별로 표정이 좋지 않나? 자, 이제 다크구슬 쓰면 돼. 자, 다크구슬 메탈바지 들어갔습니다. 일단 9시 쪽에 얼굴 유인해놔놓은 거 너무 좋고요. 근데 이제 화력이 나오느냐가 관건인데, 미프가 부활도 있긴 한데 스니지 보고서 계속 소환하고, 근데 이 화력으로 남은 시간에 이걸 다 정리할란가 모르겠다. 지금 안쪽에 저장고 하나 더 있거든? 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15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검콩이 드래곤 죽었고요. 아, 시간이 저장고는 날아가긴 했는데 설마 99인가요 이거? 99인가요? 아, 99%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자, 여기서 동점 별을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일렉트로부츠 라인 정리 먼저 들어갑니다. 8시.
투석기 라인 정리하고 복귀를 시켜주겠다는 건데, 자, 두 개의 검지로 지금 콕콕 눌러주고 있습니다. 자, 투석기 방까지 들어왔고 스피릿폭스는 죽긴 했는데 정리는 할 수 있습니다. 석궁 쪽으로 가서 오라 데미지로 투석기가 날아가야 되겠죠? 지진까지 매겨줍니다. 복귀. 일단 라인 정리됐고요. 좋습니다. 6시로 들어가나요? 아니면 모놀리스 쪽으로 들어가나요? 모놀리스 쪽으로 들어갈 생각인가? 자, 6시 쪽으로 갑니다. 6시 쪽으로. 통발로 임페를 공격하고 있는데 9시 모놀리스를 또 나중에 좀 이쁘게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다 들어갔어. 사이즈 쪽에 바바킹 얼굴 들어갔고요. 통발 터지면은 저 가운데에 있는 임페까지 좀 잡아줄란가? 슈퍼벌룬 나왔고 예티 다 터지겠네. 자, 예리마이트가 임페 쪽으로 가면서 임페를 정리해줍니다. 오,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홀 쪽으로 향합니다. 네, 임티 지금 안 떴습니다. 자, 힐책 무적 써서 과성장 가리고, 역시나 9시에 모놀리스가 조금 성가셔 보이긴 한데, 자, 로체미 홀을 때려주고 있습니다. 자, 벌룬 넣어서 또 검콩 체크 들어가고. 아, 근데 힐러가 지금 검콩 빨콩에 다 녹았네. 이거 완파해야 되는데. 자, 상대 아처퀸은 일단은 잡아줄 것 같고요. 근데 방타가 너무 많이 남았다, 이거 지금. 아처퀸 스킬을 미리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아직 시간은 좀 많아요. 12시에 아처도 좀 넣어줬고요. 근데 저 안으로 파고들어서 임페를 때려야 되는데 임페도 못 때려줘. 사정거리가 안 닿아. 저 거북선도 안 닿지 않나? 저 들어가는 벽 위치에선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임페는 공격이 안 된다고. 자, 이현세 자이언트가 벽을 쳐줘야 되고요. 자, 석궁 잡고 가는데, 아, 이 병력이 부족하네. 자, 퀸 임페한테 죽으면서 공격 여기까지입니다. 퍼센트도 낮아요. 이러면은 엘베가 많이 많이 유리해졌습니다. 4월달에는 바티크가 참 잘했는데 1일차에는, 5월달 1일차에는 좀 빡세네요. 안 풀립니다. 어떻게 보면 4월달에 분위기는 바티크가 제일 좋았어. 1일차까지는 분위기가 최고였어. 자, 이제 엘베 마지막 공격입니다. 여기서 이별 퍼센트만 높게 가지고 와도 승리가 가능한 상황.
11시에 오, 퀸도 동시에 넣어주네. 앵그리 젤리 퀸도 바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이제 일렉트로부츠 로얄 챔피언의 각을 잡아주면서 가겠다는 거죠. 오른쪽을 정리해주면 로챔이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마법 투명을 활용하던가 과성장으로 가려서 로챔 각을 잡아주는 게 아닌 아처퀸 영웅을 써서 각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투석기까지 잡아줬기 때문에 좋아요. 뭐 이 정도면 할 일 다 했고, 자, 이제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홀 잡고 계속 이동, 로챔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아까 그 엘베 공격이랑 비슷하죠? 바티크 공격이었나? 아니다. 베르나울 공격이었죠? 맞죠? 엘베 베르나울, 아! 로챔 죽었네? 투명이 없네? 저기서 죽는 게 맞네요. 깜짝이야. 자, 그러면은 이제 이별 퍼센트 높게 해가줘야 되는데, 지금 퍼센트 몇 번 차이냐, 지금? 4%. 3.4%인가? 3.4%면은 5, 3, 15, 5, 4, 20. 한 86만 하면 될 것 같은데? 86 이상만 하면 되는데, 86 이상이 나올까? 물론 지금 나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10시 쪽에 아처도 한 마리씩 넣어가지고 퍼센트 올리고 있고, 86만 좀 나오면 좋은데, 슈퍼벌룬으로 마타도 끊어주고요. 독마법 타워도 저렇게 발동을 시켜주는 거 너무 좋죠? 그리고 힐책 무적 괜찮은 것 같습니다. 분노 깔면서 안으로 파고들게끔 미니언 프린스와 모놀리스도 녹여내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다크 구슬도 나름 이쁘게 취소하겠습니다. 멀티 해조 타워 쪽으로 들어간 게 더 이뻤네. 자, 근데 메탈바지, 야, 근데 메탈바지 방어력이 오지긴 한다. 어? 단일 방타 최고인 멀티 개조 타워를 버티네. 근데 더 이상 못 버티네. 잠깐만, 이거 86 나오나, 이거? 잠깐만, 이거 큰일 났다, 이거. 86 안 나오면은 바티크에게 기회가 생깁니다. 자, 82까지는 들고 왔는데 투입할 유닛이 넬름이밖에 없습니다. 자, 저 바바킹, 우리 바바킹 아니잖아. 아, 이 잠깐만. 82. 아이고, 멀티 개조 타워 안 날라, 아, 멀티 아츠 타워 안 날라갔다. 이 넬름이를 투입해서, 83. 아, 잠깐만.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퍼센트 이러면은? 야, 퍼센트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잠깐만. 퍼센트 똑같네? 오, 어벤 오웨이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잠깐만, 이 퍼센트 똑같으면 이거 완파했을 때 시간으로 가는 건데. 잠깐만, 그러면 이거 어차피 엘베가 이기는 거 아니야? 왜냐면 지금 시간 차이가 꽤나 많이 납니다. 13초나 차이 납니다. 그럼 13초 못 뒤집어요, 이거. 그래서 일드를 들고 온 건가, 이거 설마? <laughs> 잠깐만. <laughs> 그래서 일드를 들고 온 거야? 지금 5월달 월챔에서 처음으로 일드가 나왔는데, 처음부터 일드 조합을 가지고 왔는 건가? 이거 시간 뒤집으려면은 용만한 게 없긴 한데 하드 모드에서 근데 시간 단축하면서 용으로 완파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거 또 비행선으로 가는 게 아니고 돌풍선으로 가고 있어. 자, 분노 깔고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줘야 됩니다. 무적 들어갔고. 근데 홀은 누가 잡아? 그냥 일드로 잡는 거야? 자, 미프 한번 올려주고요. 뭐 방타들이 뭉쳐있어서 일드 체인 효과가 좋을 것 같긴 한데 가운데 벌써 다 녹았거든? 근데 아직 용 많긴 해. 근데 너무 아프다 이거. 아, 미니언 프린스 안 올려줬어. 아, 저 아이스가 미니언 프린스까지 얼려줬어야 되는데 못 올리면서 센터 일드 다 녹았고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망했다 이거. <laughs> 이거 앞만 봐도 처음부터 이 설계를 한 게 아니고, 엘베가 완파 못하면 시간도 보고 있었을 거란 말이야. 86이 안 되면은, 근데 그렇게까지 계산했을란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일드 공격 망했습니다. 원래 일드 공격 안 하거든요, 하데스. 물론 이 배치 자체가 약간 바닥 붙어 있어서 일드가 좋아 보이긴 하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실패했습니다. 자, 결국 엘베가 바티크를 꺾고 승자조로 진출을 합니다.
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